좋아하는 거예요, 내가.
어, 어, 돌.
잠깐만요.
사업하는 사람들은 다 거기 가서.
이건 레몬이에요?
오, 나영! 이쁘다!
이거 파인애플?
파인애플.
아, 내가 좋아하는 파인애플.
파인애플 좋아하는구나.
파인애플.
나 복숭아 좋아해.
너 복숭아야?
자, 군데군데
먹고 싶은 대로 넣어봐.
잘 쳐요.
올려주세요.
근데 그렇게 세우면 어떡해.
서준아, 블루베리 좋아해? 블루베리도 넣을까, 우리?
네.
네. 자, 군데군데 블루베리도 넣어주세요.
서준아, 근데 이거 이렇게 세우면 안 돼. 맨, 맨 위인 줄 알고 지금 세운 것 같아.
아니야, 또 해야 돼. 너 삼 층 쌓아야지.
쌓으려면 이렇게 있으면 못 쌓으지. 옆으로 눕혀줘야 돼.
맥나영 블루베리도 넣어.
먹을 거야.
자, 블루베리도.
나영이 가운데 너무 볼록한 거 아니야?
아니, 괜찮아.
상관없나?
음, 괜찮아. 나중에 크림으로 채우면 돼.
괜찮아. 뭐 같아?
음.
이거?
뭐 같아?
뭐, 모르겠는데? 뭐지?
뭐가?
지달에는 작품의 세계야. 작품의 세계야, 지금.
모자잖아,
자,
음. 왜 이거 뭐 같냐고 물어보잖아, 지금.
모자.
모자래요, 모자.
헉, 모자야?
이렇게 하면 뭐 같아?
기차 같은데? 칙칙폭폭?